응.
상영 마크 곤잘레스 타투설. <laughs> 문신설.
이거 타투할래. 괜찮지? 힘드네?
네.
생일인데 피부병 나서 바스카하고 오신 분이에요. 하지마.
어? 창피해?
아니, 창피하진 않아.
오, 그럼 멀리 찍어도 돼?
월요일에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하는 거야.
하는 거지.
봐봐.
오늘 가니까 열지도 않았어, 문.
왜 그러지? 바쁜가 보지.
이쁘지?
응. 아니, 이쁘면 뭐해, 없는데.
이쁘지만 없어. 어, 이쁜데 없어.
옛날에는 막 케이크랑 꽃이랑 막 한가득 들고 오더니 빈손, 이거 심지어 내 짐이야, 이거. 빈손, 빈손. 빈손이야.
멋있어? 멋있잖아. 아, 찍고 와.
아, 저리로 가줘. 아, 짜, 아, 짜증나. 어떻게 여자친구한테 전염병이라고 할 수가 있냐?
사랑이 전염된다 이거지. 너가 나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나에게 전염될까봐, 그러면 더 커질까봐 두렵다 이거지.
밀착취재.
아! 아, 왜 그러는 거야, 진짜로. 롤리도 하나 먹을까? 롤리? I'm so lonely, lonely. 롯데리아? 서브웨이? 도미노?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Long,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이거 알지?
아니?
탑 노래 몰라?
어?
탑 몰라?
어.
아, 탑 노래 부르면 안 되네.
뭐야? 갑자기?
지도에 그늘막, 지도엔 안 나오나? 섬 그늘막 텐트. 진짜 사람이 어디로 가지? 반대편이요. 반대편으로 가면. 네, 수영장 바로 옆으로 갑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날씨가 좋구만요.
저기다. 잠실타워.
줘, 줘, 줘.
이거만 들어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들어줘. 타투를 떼어냈다.
애들이 너 좀 많이 나와달래잖아. 둘이 많이 찍었어. 셀카로 찍자. 셀카로 찍어.
그래? 나 얼굴 보이지도 않는데 뭘.
얼굴 보이지 않아도 가려지는 얼굴 속에 미모가 있다고. 그게 진짜 이쁜 사람인 거 알지?
지금 뭐 보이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무슨 미모야.
그러니까 이 가려지는 얼굴 미모 속, 그러니까 얼굴 속에 드러나는, 드러나는 미모가 진짜 미녀라니까?
말 더듬는 거 봐.
사람들이 연예인인 줄 안다고 이제. 좀 있으면 곧 사인 받으러 온다. 어, 혹시 누구 아니세요? 이럴 수 있어.
오버하지 마. <laughs>
오빠 하지 마라, 남자친구한테 말이 심하네.
오. <laughs> 진짜 웃겨. 근데 뭔가 텐트가 되게 옹졸하다.
돌아다니. 자우, 씨발! 이런 건 촥촥 찢어줘야 돼. 아, 오늘 뭔가 생일이 지금 너무 단촐하네.
응?
미안하네. 아니?
왜?
케이크도 없고.
그러니까 케이크도 없고 꽃도 없고. 귀여운 손 가득 오더니 변했어.
변했다고 하지마. 나 오늘 진짜 노력했어.
이게 칠 년차 커플의 현실입니다.
아니! 너무하다.
설마 편지도 안 써온 거 아니지? 너 한 게 뭐야?
너무한 거 아니야?
한 게 뭐냐고. 한 게 뭐냐고. 음! 이! 집에 갈래.
왜? 응? 왜 집에 가?
또 뜨자.
그리고 누리가 생각보다 일찍 나왔어.
왜 날 찍어, 널 찍어야지.
가짜 성형이야, 너.
그렇지 않아.
가짜야, 너는.
뭐하니?
응?
왜 찍어?
아! 원래? 아니구나. <laughs> 그렇게 정색할 일이야?
아, 아닌 거지. 아!
왜 이렇게 소세지 같아?
어디가?
팔이?
전지적, 전지적 상향 여친 시점?
어.
들어와.
뭘 들어? 뭘 들어와?
이 짤 몰라?
아우, 아, 귀 아파! 박진영 남친 짤?
<laughs> 전지적, 전지적 박진영 시점.
응. <laughs> 그 다음에 성형 해봐.
아이, 그 화질이 별로, 화질이 좋아서 별로다. 흑백 화질이어야 되는데.
흑백으로 내가 만들어줄게. 포토샵으로.
별로?
포토샵으로 막 해봐봐, 포즈.
아, 안 할래.
응?
안 할래.
해봐봐.
Nope. 아, 진짜 박진영 참 개웃겨.
뭐야, 이게?
박진영, 박진영이래.
어?
아이씨.
벌써 다섯 시예요. 제 생일은 끝났고요. 한강 와서 그냥 밥 먹고 자다가 가는 거지 뭐.
뭐하냐?
뭐하는 거야?
재밌냐? 이게 뭐야. 내 발이 내 발이 아니잖아, 지금.
움직이지 마. 상영이 웃는 이유.
다 됐니?
방금 팔뚝 진짜 소세지 같다.
이게 다 살이라 그래. 근육이 아니야.
어?
근육이 아니라 살이라 그래. 됐니?
이제 저희는 잠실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
거기다가 하면 어떡해.
어려운데?
너 저번에도 못해서 이거 내가 했잖아.
어려운데? 어려워, 어려워.
저번에도 못해서 내가 했잖아.
어렵다고.
에휴, 제가 해보겠습니다. 성형은 저거 절대 못하거든요.
괜찮아. <laughs>
짱이지?
근데 이거는 쉽게 된다.
뒤로 와.
빨리 가.
느낌 있어?
응.
내 마스크 어딨어?
턱살은? 내가 초상권 침해 안 해줄게.
재활용까지 하는 착한 애. 도와주지도 않고 찍기만 하는 나쁜 애.
가자. 나 줘. 아우, 귀여워. 고양이야?
헉! 고양이다. 산책냥인가 봐. 귀엽다.
길고양이지?
그래?
길고양이야? 오. 오, 뭐야?
어! 뭐야, 고양이 또 나왔어.
우리 쳐다보고 있어. 아니, 친구인가 봐.
롯데타워.
기다리는 건가?
라세느. 오.
함께하는 일곱 번째 생일입니다. 아주 맛있는 거 먹고 싸우고 강남 와서 방해하는 중입니다. 지금 우리 혼자 와가지고 편지 많이 썼습니다. 오늘의 일을 교훈으로 이제 다음에는 이런 일 없도록 노력하는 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봐주세요. 지켜봐주세요. 악플도 하나하나씩 마음에 새기며 고쳐나가도록 하는 제가 되겠습니다. 악플 많이 달아주세요. 진짜 자나깨 안
근데 왜 이렇게
뭐를? 사랑해. 스물일곱 번째 생일 진짜 많이 사, 진짜 많이 사랑해. 진짜 많이 축하해. 내년에는 더 행복하게 놀자. 그럼 이만.
가?
가, 얼른.
안녕.